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는 애국지사 네 분이 생존해 있는데요. 이 가운데 한 분인 조동빈 옹이 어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최근 건강이 나빠지는 등 신병을 비관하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경찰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명아 기자입니다.
아파트 주차장에 구급차가 출동하고 구급대원이 누워있는 노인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며 병원으로 옮깁니다. 하지만 노인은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숨진 노인은 일제강점기 시절 광복군으로 활동한 애국지사 아흔두 살 조동빈 옹. 조옹은 자신의 아파트 십 층 복도 난간에 걸터 앉아 있다가 이곳 주차장으로 추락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경제적 어려움이나 가정 불화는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노환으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체적으로 많이 좀 힘들어 하셨대요. 어, 그래서 뭐 푸념조로 아, 힘들다. 이렇게 살면 뭐하냐. 그런 말씀은 요 근래에 좀 하셨다는 거예요.
평양에서 태어난 조옹은 일본 유학 중이던 중학생 때 중국으로 건너가 상해 임시정부에서 자금과 서신을 전달하는 정보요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광복 이후 서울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다가 이십여 년 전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며 천안으로 내려왔습니다. 고령인데도 보훈회관에 나가 지인들을 만나고 위안부 소녀상 문제에도 앞장서며 최근까지 왕성하게 활동해왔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학생들. 영원히 잊지 않아서 그 칠십 년 전인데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천안의료원에 마련된 애국지사 조동빈 옹의 빈소에는 지역의 각계 인사들이 찾아 고인의 애국혼을 기렸습니다. 조옹은 대전현충원 생존 애국지사 묘역에 안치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